고조선 사람들의 알려드리겠습니다.
사람들의 생활에 대해서
8조법에는 살인은 저지른 사람은 사형을 당하게 되고 도둑질을 한 사람은
도둑질한 사람은
<laughs> 죄를 벗으려면 많은 돈을 내야 하고 사람을 다치게 할 시에는 곡식으로 갚아야 합니다.
이걸 통해서
이것을 통해서
자, 뭐
고조선 사람들은 생명을 소중히 여겼고 농사를 지었고 신분제 사회였다는 것을
소중히 지었고 알 수 있습니다. 유물은
유물은 그릇에는
미송리식
토기가 있고 무기는 비파형 동검이 있습니다.
유적은
유적은 무더운 <laughs> 고인돌이 있고 지붕 움집이 있습니다.
자, 이걸 <laughs>